큰 영광 받으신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 그 다음 우리 청년부 일어나서 함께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너의 앞에 어려움과 아픔 있지만 담대하게 주를 바라보는 너의 영혼, 너의 영혼 우리 볼 때 얼마나 아름다운지, 너의 영혼 통해 큰 영광 받으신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 그 다음 이미 일어나 계시긴 한데 오늘 처음 오신 자매님 위해서 함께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뒤에 어르신 제가 잘 몰라서 함께 때로는 너의 앞에 어려움과 아픔 있지만 담대하게 주를 바라보는 너의 영혼, 너의 영혼 우리 볼 때 얼마나 아름다운지, 너의 영혼 통해 큰 영광 받으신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
네. 너는 택한 족속이요. 너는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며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 너의 영혼 우리 볼 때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너의 영혼 보게 큰 영광 받으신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 네, 하나님의 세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참 아름다운 곳이라, 참 아름다운 곳이라 주님의 세계는 정말로 내가 나갔고 솔직할 수 있는 곳, 조금이라도 내가 말할 수 없는 이곳, 이곳은 바로 주님의 세계라. 세상은 항상 말하네 그 길이 아니라고. 곱디고운 길이 있는데 왜 힘들게 사냐고. 단순한 선택조차 내게 버겁기만 한 곳, 그래도 나는 주님만 따르리. 참 아름다워라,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화 주 찬송하는 듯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 세상은 항상 말하네. 세상은 항상 말하네. 그 길이 아니라고. 곱디 고운 길이 있는데 왜 힘들게 사냐고. 단순한 선택조차 내게 버겁기만 한 곳. 그래도 나는 주님만 따르리. 참 아름다워라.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화 주
찬송하는 듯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
나는 계속 걸어갑니다.
나는 계속 걸어갑니다.
수없이 넘어져도 사람들의 방향과는 조금 다르다 해도 내가 가는 길이 주가 가르쳐준 길이니
이곳은 바로, 이곳은 바로, 이곳은 바로 세계라. 2026년 새해 첫 주일 예배입니다. 예배에 오신 하나님 예배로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사도 베드로가 베드로전서 2장 11절에서 자기의 편지의 수신자들을 사랑하는 형제들, 낯선 땅에서 나그네 생활을 하고 있는 여러분이라고 부릅니다. 제 눈에는 제 눈에 확 들어온 구절 문구가 뭐냐면 낯선 땅에서 나그네 생활하는 생활이라는 그 문구입니다. 낯선 땅에서 나그네 생활을 하고 있는 여러분, 나그네 생활을 하고 있는 일단은 이 말이 너무나도 눈에 확 들어왔습니다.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이 땅에서 삶이 왜 그래 낯선지 모르겠습니다. 하루하루가 새롭게 다가오는 것 같고 뭔가 새로운 것들이 펼쳐지는 것 같은 그런 때가 너무나도 많이 인생을 보게 됩니다. 2026년 우리는 여전히 그 길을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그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나그네 생활을 하는 우리에게 분명한 목적지가 있다는 겁니다. 물론 그것은 반드시 낯선 땅에서 나그네라는 삶의 과정을 거쳐야지만 갈 수 있는 곳이죠. 하지만 그 나그네 삶의 여정에 우리를 본향으로 인도하시는 주님이 늘 함께 하신다고 하셨다는 그 말씀을 우리는 의지해야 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여정에 함께 할 수 있는 공동체가 있다는 사실이 우리에게 위로를 줍니다. 2026년 주님과 함께 그리고 예제 공동체와 함께 주님이 인도하신 그 길을 따라가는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나그네 인생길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이름에 있습니다. 이제 다 함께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 예배하겠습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함께 드리는 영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 주님은 우리 왕이라. 왕이신 예수님 오셔서 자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왕께 드리는 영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백성, 주님은 우리 왕이라. 왕이신 예수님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새해 첫 주일 첫 예배 자리로 우리를 불러 모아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시간의 주인이신 주님 앞에 우리의 시작을 올려드리며 올 한 해의 길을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 주님, 이 새해에는 무엇보다 주님을 가까이 하게 하시고 힘써 주님을 아는 교회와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겉모습으로의 신앙이 아니라 말씀으로 주님을 알고 기도로 주님과 동행하며 삶으로 주님을 드러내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계획보다 주님의 뜻을 먼저 구하게 하시고 성공보다 순종을, 결과보다 성숙을 선택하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과 일터와 교회 안에서 주님을 아는 지식이 자라나고 그 지식이 사랑과 거룩한 삶으로 열매 맺게 하여 주옵소서. 이 예배 가운데 임재하셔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올 한 해를 향한 주님의 부르심을 듣게 하옵소서. 처음과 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같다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64장입니다. 기뻐하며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주와 슬픔 사라지고 의심 구름 거치니 변함없는 기쁨의 주 밝은 빛을 주시네. 땅과 하늘 만물들이 주의 솜씨 빛내고 별과 천사 노래소리 끊임없이 드높아 물과 숲과 산과 골짜 들판이나 바다나 모든 만물 주의 사랑 기뻐 찬양하여라. 복의 근원이시니 삶이 깊은 샘이 되어 바다처럼 드네. 사랑 안에 우리 모두 도와주시옵소서. 새벽별의 노래 따라 힘찬 산성 부르니 주의 사랑 줄이 되어 한맘 되게 하시네. 노래하며 행진하여 싸움에서 이기고 승전가를 높이 불러 주께 영광 돌리세. 아멘. 성시교독은 93번 새해 말씀입니다. 주께서 옛적에 땅에 기초를 놓으셨사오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니이다. 그것들은 다 옷같이 낡으리니 의복같이 바꾸시면 바뀌려니와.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새 계명을 너희에게